되게 떨리네요. 27년 만에 제 친누나를 <laughs> 보는 날입니다. 와, 뭐 말할 그게 없다. 뭐라 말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떨림밖에 없는 것 같은데, 마침 첫눈이 왔더라고요. 오늘 눈이 조금 쌓였는데 아, 진짜 어색하고, 그리고 뭔가 삼촌 노릇을 <laughs> 해야 한다는 게, 누나를 처음 보는 것도 떨리는데 또 누나가 엄마가 돼 있으니까 난이도가 조금 있네요. 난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 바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누나를 데리러, 귀여운 조카를 보러. Let's go! 여기 바로 옆에 주유소가 있는데 주유를 하고 가겠습니다.
정전기 방지턱이 소멸.
자, 이제 본격적으로 가는 길입니다. <laughs> 29.9거든요 지금. 아, 2025년 12월이라 29.9세라서 지금 이제 곧 030를 앞두고 있는 상태인데, 이렇게 볼 수 있는 뭔가 기록을 남기고 싶다라는 욕구가 저는 되게 강하더라고요. 왜냐면은 어머니랑 둘이서만 살아왔다 보니까, 네, 아버지의 좀 부재라든지, 제가 부여서씨예요. 되게 특이한데 관심 없으시겠지만 <laughs> 서씨가 되게 많지 않아요. 희귀해요. 저는 마음에 들어요 사실. 놀랍게도 제 주변에 서씨가 없어요. <laughs> 내가 서씨를 물려받은 아들인데. 그래서 저는 그 생각도 했어요. 이 사실 알기 전에 성씨 개명을 좀 해볼까. 저희 어머니가 표씨인데 표지선으로, 학생이었으면 되게 놀림받았겠다. 표지. 결국 왜 이행하지 않았냐면 그게 또 법원에 서야 되는 일이더라고요. 그냥 개명하는 거랑 좀 다릅니다. 이 성씨 개명은 뭐 변호사 선임을 해서 어찌저찌해서 뭐 판사의 결과를 받아야 된다라고 하더라고요. 성씨를 바꾸는 게 쉽진 않다, 알고 보니까. 어쩌다 보니 1시 반 도착이었는데 1시 50분 도착. 조카 이름이 성호인데, 아, 또 이게 내 아들 같다, 조카가. <laughs> 벌써 뭔가 아들이 생긴 것 같은 느낌. 아, 늙기 싫다. 그래서 조카한테 또 삼촌이 선물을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, 형님들. 제가 어떤 선물을 해줘야 되나 고민을 해봤는데, 자주 볼 수 있는 사이는 아니다 보니까 오래 기억이 남는, 가능하면 좀 그런 선물을 해주고 싶더라고요. 근데 그런 선물이 뭐가 있을까 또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, 핸드폰만 한 게 없더라고, 그치? 또 누나한테 물어봤거든요. 아, 누나, 성호가 핸드폰이 있어? 하는데 없대요. 2017년생인가 18년생인가 7, 8살인데 초등학생 저학년이죠? 초등학생 저학년인데 이제 아직도 핸드폰이 없다. 아, 한국에선 있을 수 없는 일인데, 아, 이게 또 아메리카는 다른가? 누나가 아, 절대 선물하지 마라 했는데도 제가 또 성호한테 또 좀 이따가 살짝 물어봐서 또 갖고 싶다고 하면은 또 사줄 생각입니다. 네. 그래서 사실 성우한테 만약에 또 이제 국뽕으로 약간 갤럭시를 선물해주고 싶긴 한데, 또 만약에 또 초등학생들 그런 거 예민하잖아. 뭐 왕따 시키고 그런 거. 이 새끼 갤럭시야? 하면서 What the fuck? 이러면서 또 놀림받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또 아이폰 최신 기종을 선물할 생각입니다. 아마 사주면 제 핸드폰보다 좋지 않을까. 특히 제가 또 어머니한테 핸드폰을 최근에 사드렸는데 아마 영상 있죠? 네, 얼마 안 됐어요 진짜. 몇 달 안 됐는데 올해 단통법이 폐지가 돼가지고 아이폰 뭐 최신 기종은 최대 90만원, 뭐 갤럭시는 거의 뭐 공짜로 가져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진작에 알았으면은 좀 더 저렴하게 알뜰살뜰하게 구매를 했을 텐데. 그럼 그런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곳이 어디냐? 아정당이라는 곳에서 이제 뭐 인터넷, 핸드폰, 정수기, 카드 캐시백 최대 뭐 148만원 혜택을 볼 수 있는, 되게 유명해서 여러분들이 한 번쯤 들어봤을 수도 있어요.
약 3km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.
그래서 약간 사기지 않을까, 좀 뭔가 함정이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최대한 이윤을 덜 남기고 많은 사람들에게 팔자, 좀 박리다매식으로 운영을 하는 곳이라서 서비스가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뭐 실제로 원빈이, 아정당 모델이 원빈이니까 그런 부분에서도 좀 신뢰감이 가고요. 아정당에서 좀 알아봐야 되겠어요. 다른 곳이 더 좋으면 차액 보상 이런 건 물론이고 24시간 내내 상담이 가능하다니까 뭐 그런 부분에서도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여쭤보시면 되겠죠.
약 1km 앞 공속입니다.
뭐 이사가 마음에 안 들면, 불만족스러우면 100% 환불해준다고 하고, 뭐 <laughs> 사실 100% 환불은 뭐 어지간해서 자신이 없으면 쓰지 않는 문구잖아요. 그만큼 자신이 있다는 뜻이겠죠. 좋은 가격과 좋은 서비스를 받으면 좋겠다 싶어서 알려드렸고요. 조카와 이제 누나를 만나러 가는 길, 이 설렘과 떨림, 이 설명할 수 없는 이 오묘한 감정. <laughs> 살이 좀 쪘네, 성우가. 살이 쪄 보이네. 성우 일로 와서 게임 해봐. 게임하는 거 보여줘봐.
보여줘. 삼촌한테 너 마인크래프트 잘한다고 보여줘.
맞아 맞아. It's fun? <laughs>
Thought you were a bad animal.
Bad animal?
Sorry. Oh, not again. What are you? Ah!
누구 이렇게 춥게 입고 왔어?
아니야, 안 추워. 괜찮아. 애초에 답답하고 더운 걸 좀 더 싫어해서. 김치 해야지, 김치.
Tea.
우리 저녁 뭐 먹을까, 정말?
저녁?
응.
저녁 내가 생각하는 데 있어. 진짜 맛있는 데 있어.
이제 밥 먹으러 갈 거야?
뭘 없겠어?
No.
응?
I'm not hungry.
<laughs> 왜 이렇게 싫어해, 성우?
게임하려고 그래, 너.
왜 이렇게 싫어해? 게임하고 싶어?
아니.
꿈이 뭐냐 하면 옛날엔 뭐 소방관, 경찰관, 선생님인데 요새는 뭐 유튜버 뭐 다들 그래.
그치, 그치. 응. 성우 뭐 되고 싶어?
Huh?
유튜버 되고 싶어, 유튜버?
니 pay attention 안 하는 거야, 지금?
지금 성우 이거 유튜브 영상 찍는 거야, 이거.
성우 이제 인터넷에 올라가는 거야. 유튜버에 성우 찍으면 올라가는 거야.
그래. 성우 삼촌 유튜버라니까, 성우야?
What are you doing?
진짜 말 안 듣겠다, 성우.
안 들어.
그니까.
자기 할 말만 하네. 잘 듣지도 않고.
I touched snow.
<laughs>
I touched snow.
You touch snow?
Yes.
아니, 눈을 신기해하네.
눈을 좋아하는 애들이니까.
<laughs> 눈 좋아하는 거 봐.
<laughs>
<laughs> 눈이 좋아, 성호야?
네.
네. <laughs> 1년에 한 번밖에 못 본대요. 하루 이틀밖에 못 본대요, 눈을. 미국에서는. 그래서 눈을 되게 재밌어 하고 있습니다. 원래 어릴 때 눈 좋아하니까. 성호야.
네.
엄마 말 잘 들으면 삼촌이 성호 선물 사줄게.
네.
어? 엄마 말 잘 들어야지.
이거 안 먹어.
아, 삼촌 안 먹어? 아니, 먹어봐봐. 성호 이렇게 먹어볼래? 한 번만? 진짜 맛있어.
응.
먼저 먹어봐.
아니야.
한 번만 먹어봐, 한 번만. 한 번만 먹어봐.
어떻게 삼촌이 주면 먹어야지, 어떡해. 응? <laughs> 지금 죽겠어.
<laughs> 아니, 이렇게 다 먹어야지. 아니, 이것만 먹으면 맛이 없지.
안 먹어.
같이 먹어야지 맛있지, 이렇게.
고기 먹어, 고기.
이거 먹어야지. 삼촌이 사주지.
그래.
응. 삼촌이 공룡 갖고 싶네, 공룡.
너
공룡 갖고 싶 먹어봐. 맛있을걸?
vegetable 먹어야 돼, 성호야. 응?
아, 먹어봐. 맛이 있을걸? 어, 맛있지? 맛있지? <laughs>
Can we go back to the hotel?
그래, 이제 호텔 갈 거야. 지 이제 게임 하려고 그러는데. 보통 같으면 막 놀러 가자고 막 할 텐데.
I want to show my 삼촌.
뭐 삼촌 핑계야.
My 삼촌 a YouTuber?
삼촌 보여주고 싶대, 지 게임. 그래, 삼촌 게임하는 사람이야. 언제부터 도박을 보였어?
나는 근데 이제 초등학생 고학년, 5, 6학년, 6학년, 5학년, 6학년 때 이제 내가 잘한다라는 걸 느꼈고.
어머나? 어머나?
삼촌, which one got poked by the fork? This fork.
뭐래?
Which?
어떤 게 찍힌 거니? 지가 하나, 하나, 하나 이렇게 포크로 포크, 포크.
아, 포크로 찍었대? <laughs> This one?
Honey, I poked this one.
No? 진짜?
See?
아, 그러네. 찍혀있네.
<laughs>
<laughs> 응? How to play?
It's easy.
It's easy. It is Roblox?
Yeah, it's Roblox. Play Roblox.
<laughs>
Play Roblox.
It's not fun. It's not fun.
I wanna show Yes, it is.
It's not fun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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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ring, boring. Oh.
Oma!
<laughs> It's no gem. You know no gem?
It's fun.
It's not fun. <laughs> It's not fun. Roblox not fun. It's boring. <laughs>
Oma!
Mommy, mommy. 로블록스 무새.
Oh, you have hair on your feet.
Disgusting?
뭐 disgusting이야, 성우야. 아빠도 있고 다 있는데.
아, 털이 disgusting이래?
응.
<laughs> Disgusting?
야,
Hey, disgusting? 아, 설마 disgusting?
넌 더 생길 거, 성우?
Disgusting? What the heck? What the heck? Disgusting?
<laughs> You're disgusting.
Your Roblox disgusting. Your Roblox disgusting. 응?
I love everything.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. My world's so bright, it's hard to breathe, but that's alright. Hush.